요즘 가장 뜨거운 로봇 주식은 엔젤로보틱스입니다. 지금 사도 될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뭐하는 회사인가요? 한마디로 사람을 돕는 착한 아이언맨 슈트, 아픈 사람을 다시 걷게 하는 재활 로봇, 근로자의 허리를 지켜주는 산업 로봇, 이런 로봇들을 만듭니다. 그렇다면 왜 사야 할까요? 첫 번째는 정부의 역대급 로봇 산업 지원에 있습니다. 이건 대놓고 밀어주겠다는 신호죠. 두 번째는 초고령화 시대의 필수품입니다. 전 세계 할아버지, 할머니께 다시 걷는 기쁨을 선물할 기업입니다. 세 번째는 대기업도 인정한 독보적 기술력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아무나 따라할 수 없는 기술적 해자를 가졌어요. 하지만 리스크도 있어요. 단기간 너무 많이 올랐고 경쟁도 아주 치열합니다. 아직은 돈을 버는 흑자 회사는 아닙니다. 종합적인 투자 매력도는 어떨까요? 높음입니다. 단타보단 삼 년 이상 길게 투자할 장기 투자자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매매 전략은 어떨까요? 오를 때 뇌동 매매하지 말고 조정받을 때마다 분할 매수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 깊이 있는 분석은 주식공장 티스토리 블로그와 주식공장 유튜브에서 자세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성공 투자의 지름길입니다.